어. 저 설마 요정님?
네, 제가 요정이다.
아이, 진짜로 나 진짜 이런 사람.
이러면서 에, 에, 에 이러고 있으니까 방송에서 없어져. 방송에 안 나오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회복될 즈음에 당뇨.
안녕하세요. 근황올림픽입니다. 과거 웃찾사와 코미디 빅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치셨던 개그맨 박규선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그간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저희 근황올림픽 파트너사인 인터넷민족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인터넷 가입 예정이시거나 인터넷 변경 계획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인터넷민족 검색해서 가입하시면은 어, 통큰 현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황올림픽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추가적으로 혜택을 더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시작하고 <laughs> 그냥, 그냥 이제 시작하고 처음 만나면 근황을 여쭙고 시작을 하는데 네.
아, 이게 뜨는 거예요? 아, 뭐
들어오면서 이제 근황이 거의 다 소개가 된 것 같아가지고 많은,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밴드에 대해서.
많이 몰라요. 저희 엄마도 몰라요.
그쵸? 어, <laughs>
아무도 몰라요. 크크밴드라고 어쨌든 무대에서 웃음을 드리자, 노래하면서도 또 재미를 드릴 수 있지 않나 해서 트로트 밴드를 십육 년도에 만들어서 하게 됐고,
박규선 하면은 웃찾사의 개그맨 일 학년 삼 반의 그 캐릭터를 아마 잊지 못하지 않을까.
귀엽지도 않은 등치에 막 안장이랑 사면 박규선이야 막 이런 것도 하고 막 이런 유행어도 하고,
됐거든이 맞다. 필요 없거든? 뭐 이런 약간 네. 이런 게 유행어처럼
야, 나 장동건 닮았거든? 그럼 옆에서 하고 웃었어요. 그냥 옆에 있는 애가. 그냥 막 이렇게도 해보고. 어, 코 막 이렇게 만진 다음에 재수없어 막 이러면서 하다 보니까는 이 주 만에 갑자기 사람들이 막 너도 너도 됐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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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만 하면 됐거든 됐거든 지나가는데 막 뭐 잡아 당겨갖고 됐거든 막 이러고 왜 그러세요 저한테 막 이러는데 네, 됐거든 막 그리고 자기 혼자 하고 신나갖고 막 가고.
본인이 땡겨놓고서 됐거든을 본인이
<laughs> 옛날 얘기하니까 부끄러운데 또 옛날에 엄청났죠 또.
보면 볼수록 사랑하고 싶은 남자 양세형 씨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세형 씨 안녕하세요.
예.
아, 잘 지내세요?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 뭐하냐?
예.
기억을 하는데 코너 좀 네, 괜찮았다 내가 한 거 중에.
세형이 형이랑 같이 코너를 했던 게 있는데 둘이서 놀다가 자기가 캠코더를 샀다고 자랑을 한 거예요. 그냥 거기다 정말 세워놓고 야, 너가 그냥 엠씨 해봐. 네, 어, 양세형 씨 나오셨어요. 어, 어, 어 방송인데 왜 그러세요? 어, 그래, 어, 알았어. 잠시만요. 야, 이 개새끼야. 뭐 하는 거야? 우리끼리 배 잡고 웃었어요.
설마 요정님?
네, 제가 요정입니다.
아, 진짜. 씨.
아니 그 분장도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머리 막 산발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희 어머님이 라이터 첫방 하는 날 아들 복귀한다고 찜질방에서 사람들 다 열 명 모아놓고 저 나오자마자 티비 딴 데로 뉴스로 돌렸대. 이거를 이렇게 쓰면은 그때 당시 얼굴이 돼요. 이러고 나왔으니까 엄마가 보겠냐고. 이러고서 에, 에, 에 이러고 있으니까 방송에서 에, 에, 왜, 왜요? 이거, 이걸 하니까 엄마가 우리 아들 자랑스럽다고 코빅에서 어, 우승할 코너 갖고 나온다 그러는데 어, 어 이러고 있으니까
설마 찐찌버거님? 네, 제가 찐찌버거! 에이, 진짜로 내 이런 사람들이랑 게임했다 진짜로.
찐찌버거라는 어떤 타이틀이 지금도 따라 붙는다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렇죠.
그런다고.
찐찌버거가 뭐야? 그러니까 찐따 찌질이 버러지 거지래요. 그러니까 내가 찐찌버거를 안고 가면 찐찌버거라는 얘기가 웃기게 돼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때 이후로부터는 찐찌버거 하면은 저부터 생각을 해버리니까.
대명사격이 돼버린 찐찌버거의 대...
네, 찐찌버거. 그때 햄버거 가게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 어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일단 내가 그 부족 인사를 할 테니까 한번 받아봐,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에 이제 박규선님 쳐보면은 거의 다 뭐 실제로 뭐 화난 박규선이라든지 실제로 분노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픈 적은 있죠. 솔직히 사람인데. 저 어떤 여자분은 장난으로 발로 찼는데 생식기를 차갖고 저 그때 고꾸라진 게 하나 있었어요. 그 콧불로 찼어요 또.
어, 콧불로
그래갖고 어 이거 어 이거 깨, 깨졌나 하면서 이렇게 한 적은 있어요. 아픈 적은 있는데 웃기면 끝. 그거 갖다 기분이 나빠한다? 그러면 저는 무대에 쓸 자격이 없는 거죠. 진짜 한 번 화났던 적은 있어요. 세형이 형한테.
어.
밖에서 진짜 찐으로 싸웠어요. 진짜 언성 높이고서 막 이러고 싸우고 있다가 우리 코너 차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불 암전되고 들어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신인의 한계 박규선입니다. 막 하면서 아, 오늘의 게스트 양세형 씨 모시겠습니다. 몰라. 뭐 싸대기 때리는데 뒤에서 삐거리는데 죽이고 싶은 거예요. 이 씨.
어, 근데 무대니까 뭐 어떻게 하나?
무대니까 어떻게 화나냐 찐으로 사람들 깔깔대고 웃고 괜히 또 더 웃으니까 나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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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더 계속 발로 걷어차고 막 계속 하는 거예요. 나갖고 뭐 진짜로 그렇게 때려? 많이 터졌잖아. 어. 터졌으면 할 말 없는 거잖아. 어. 어. 저는 그런 게 재밌어요. 제가 더 직접 짜면서 제가 맞을 건데도 제가 재밌어 하면서 짜요. 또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해요. 지금 말도 실제로도. 그러니까 조심해라 그거. 그럼 친구들 갖고 조심하라는데 꼭 들어가서 떨고. 그럼 그냥 이 이거 도와주러 온 친구니까 말도 못하고 어 이런 상황이 되게 많아요. 왜 나한테만 자꾸 이런 일이. 통화 막 하고 있다가 차 지나가요. 웅 포터 발 밟고 지나가. 리얼 리얼.
리얼로.
발가락 부서진 거 못 움직이겠어. 부서진 거 같아서 어? 뭐 잘못했는데? 어? 갔, 갔네? 번호도 못 외웠는데?
지금 양세형 씨 말씀 나와서 그런데 모든 코너에 좀 양세형 씨랑 같이 하신 게 많이 있어가지고 어, 특별한 사이?
세형이 형은 진짜 저한테 고마운 사람이죠. 개그 쪽으로는. 세찬이가 제 친구예요. 학교 친구예요. 야, 우리 형 개그 하는데 지금 극장 들어간 지 몇 개월 됐는데 너 형한테 가봐. 옆 학교였어요, 세형이 형은. 그 점심시간에 만나서 너 개그하고 싶어? 나랑 같이 청소하자. 갈갈이 패밀리 일 기 형들 극장에서 청소부터 한 거예요. 세형이 형이 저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개그맨을 제가 할 수 있었고, 저한테 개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을 뽑으라 그러면 양세형 일 번.
웃찾사에서 이제 잘 활동하시고 코빅에서도 딱 자리 잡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는 조금 어떤 공백 같은 게 좀 있으셔가지고
없어져. 방송에 안 나오기 때문에 지나다니면 열 명 중에 아홉 분은 물어보세요. 아유, 왜 개그 그만뒀냐고. 아, 저 그만뒀어요? 네, 물어봐요. 어, 예, 저 그만뒀나 봐요. 예. 군대를 제가 서른 살에 갔어요. 군대 갔다 와서 매년 일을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근데 <laughs> 드라마도 시청률이 안 나와요. 나 하는데? 그 신세경 남주역에 임주환 형, 막 크리스탈 엄청 진짜 화려한 캐스팅. 저 거기에 주인공 남주역을 계속 따라다니는 역할. 근데 시청률이 안 나와. 요즘 뭐하니? 그거 찍으러 인도까지 갔다 왔는데 뭐하니? 수술도 제가 쓸개 없는 놈이거든요. <laughs> 담낭을 떼냈어요. 뭔가 이상하다 병원에 갔는데 담석증이라고, 담낭에 돌이 꽉 차면은 숨이 안 쉬어져요. 수술을 하고 회복될 즈음에 당뇨랑 저혈당 쇼크가 계속 와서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아진 거죠. 코로나 그 전까지는 행사만 해도 그냥 보일러 떼고 다 할 수 있었는데 지금 보일러를 지금 잠깐 외출로 돌려놓기도 하고, 집에 있는데 갑자기 외출로 하고 옷 따뜻하게 이렇게 입고.
집에 있는데도 <laughs> 줄로. 그 형아라는 노래 듣고 하는데 그 고정 댓글에 사연처럼 이렇게 남겨주셔가지고
그 형을 위해서 쓴 노래인데 제가 진짜 좋아했던 형이에요. 저한테 자고 있는데 새벽에 전화가 와서 들떨어진가, 술을 왜 먹고 그럴 시간에 더 일을 하고 더 돌아다녀. 나도 살고 있는데 내일 아침에 저 해장국 끓여줄 테니까 집으로 와. 끊어 빨리 자, 빨리 자. 그리고 오 분 있다 하늘나라 간 거거든요. 못 살겠는 거예요. 내가 어저께 갔으면 막 별의별 생각과 앨범을 내자라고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이 형이 보고 싶을 때마다 나한테 마지막 통화로 너 잘 될 거야 라고 해줬던 이런 목소리들을 내가 기억하고 평생 살 수 있겠다. 그리고 이 수익을 그 형 어머님한테 다 갖다 드리자 라는 취지로 낸 거거든요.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다 아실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 카메라 보시고.
안녕하세요, 박규선입니다. 이번 연도에 개봉하는 영화 그리고 드라마에도 나올 거고요. 코로나가 끝나면 웃음이 필요하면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